일단 조이 상대할 때 똑같아요. 부표로 하시면 돼요. 아, 야, 이거 평타, 아, 패시브로도 치속 터지구나. 라인전 좋은데 이거? 뭔가 미니언 먹을 때 편해. 어차피 스킬하고 패시브로 맞추기만 해도 공속 올라가서. 이건 좋네. 어차피 치속 효과가 스킬만 맞춰도 발동되거든. 근데 평타를 치면 지속딜이 6초가 되는 거고. 이랩 땐 W 찍어주는 게 좋아요. 확실히 항상 지배 들다가 정밀 지배 조합이니까 공속 퍼센트로 오르는 게 진짜 좋긴 하다. 맞지? 9%에 6. 이건 개꿀이다. 근데 솔직히 티어는 쭉쭉 올릴 수 있는데 시간이 없다 내가. 생각보다. 0.95에서 1.24까지만 올라가도 어디야 이게. 게이드. 나 죽었다. 아, 감전이었으면, 근데 하나 확실한 거 감전이었으면 이거 방금 조이 땄어요 이거. 치속의 단점이다 이게. 감전이었으면 이거 100% 조이 잡았어 방금. 이게 살짝 아쉽네. 살짝이 아니라 많이 아쉬운데? 괜찮아, 조이한테 1kill 주고 해도 뭐 설마 또 따이겠어? 라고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자. 그래, 대성이 어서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못 빼는 상황이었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누가 장님이지?
공부 끊겼어 설마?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이 2kill이야. 아까 전에 리신이 그브 풀만 빼고 뺐으면 딱 좋았는데 카정 가지 말고. 이게 좀 아쉽다. 엄청난 나비 효과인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드는 감전 들어야 돼요, 이래서. 나 저만 온대는데 자신 있나? 이거 미니언 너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꿀. 좋아요. 살짝 위험할 뻔했다, 이게. 아주 살짝. 누굴까? 강타 빨간 색깔? 일단은 mid CS 그래도 많이 앞서고 있다, 이 정도면.
적을 처치.
좋은데? 야, 이러면은 개빡치잖아. 문도 오렙인데 뭐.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좋아, 좋아. 그 다음에 미드 49대 24. 요거 하나 사고 롱소드 하나 더 사자. 방송 오신 분들 구독과 영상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은 진짜 진짜 감사하겠습니다. 아, 맵은 열고 해야지. 이렇게 사고. 근데 하나 확실한 건 초반 이렇게 버텼으면 후반 갈수록 치속 미드 녹턴이 좋긴 하겠다. 초반을 무난하게 이제 잘 버텼으니까. 그래, 장현이 어서오고. 정수 다음에는 유령무기가 좋을 것 같아. 아, 근데 쿨감은 침착 때문에 크게 상관없더라. 오케이, 다 잡았어. 아, 나 미쳤다. 아, 스킬 샷 왜 이렇게 구려? 아, 스킬 샷 최악인데? 아, 요즘 Q 발로 쓰는 것도 아니고, 아, 미쳤다 진짜. 일단 톱날하고 롱 소드 하나 사올게요. 72대 43. 그래도 CS 개털고 있고 좋아 좋아. 아, 내가 미드 녹턴을 진짜 뻥 안 치고 한 달 만에 지금 미드 녹턴 자체를 한 달 만은 아니고 한 2주? 그러니까 한 달 동안 5판도 안 했어. 맨날 정글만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감이 좀 많이 떨어졌다. 근데 그거랑 Q 맞추는 거랑은 상관없긴 한데. 이럴 때 네다핑이라고 하죠. 미드 비아 쳐주고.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좋아요.
더블 킬.
야, 궁 30초나 한 번에 GC 받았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개꿀. 아싸, 조이 잡으면 또 쿨 줄죠, 이거. 나이스. 하면 안 되는 건가? 2, 3, 2, 2, 3. 아, 진짜 이거 초반에만 내가 좀만 잘했으면은 완벽한데 스스로 뭔가 불만스럽다, 이 판은. 극 초반에 너무 못해가지고. 그거 빼고 다 괜찮은데. 아, 근데 요즘 직스 원딜도 조금씩 보이고 있긴 하네. 무시당했다. 아무도 이 질문에 답해줄 사람이 없나? 없는 건가? 일단 이렇게 사고 복 가자 이제. 7대8. 아, 인피가 커? 그래? 근데 룰러는 계속 이즈리얼 하는 거 보니까 룰러에서 그런가? 아닌데 룰러에도 프로씬에서 일단은 프로게이머들 상대로 이기고 있는데.
정확한 이유 좀 알고 싶은데. 아, 근데 미드 차이가 심하다. 70대 124. 가봤죠 이거?
학살 중입니다.
바로 90초. 나이스. 324. 10kill 중에 7kill? 그래도 초반만 못했지 뭐 나쁘지 않다 상황은. 아, 그게 맞겠네. 2, 3코 일단 템 갖춰지면 일단 원딜은 똑같이 센데. 맞아 맞아. 녹턴만 해도 일단 드락사르 하나만 나와도 엄청 센데 막 이렐리아는 트포만 나와도 겁나 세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네. 근데 이런 와중에도 룰러가 그럼 진짜 대단한 거네. 계속 원딜 챔프만 하고 있으니까 룰러 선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현우 어서오고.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시속이 50초? 50초 발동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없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이고. 뭐 한 거냐. 두 번째로는 정수 가주면 좋아요. 니뽕님 어서오세요. 아, Q를 안 썼네. 아, Q. 그치, 나도 안 그래도 루시안 <laughs> 풀 내가 저 와중에 이제 풀 안 쓸, 풀 아꼈어. 안 그래도 앞점멸 쓰고 이제 그 뭐지, 루시안 잡으려고 했는데 아까 루시안이 220원인가? 그거 줬던 거 기억나가지고 일부러 안 썼어. 그 찰나의 순간에 그걸 생각을 하고 자제했다 방금. 진짜 방금 엄청난 절제를 했어 스스로. 나도 그 생각했는데 순간 이제 아까 라칸 루시안 잡았을 때 돈 줬던 게 생각나가지고.
다행이다, 진짜. 여기 와드가 없어? 감전이면 이거 잡고 뺄 수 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2.17까지 올라가 벌써? 1.37에서? 나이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승전보도 좋은데 침착 룬 효과가 엄청 좋아 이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침착이 이제 킬관이 할 때마다 궁쿨 10%씩 감소받는 거 있거든요.
포탑을 파괴.
이게 너무 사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안 된다. 정수, 나오네. 집 가서 정수하고 핑와 하나 사올게요. 아, 근데 보시면은 킬하면 이제 마나 20%하고 재사용 대기 감소 10% 이거. 중첩이 되는 게 좋은 것 같아 이거는. 그 다음에 칼바람 할 때는 침착도 좋은, 침착, 칼바람 할 땐 진짜 어둠의 수확하고 침착 들면은 대박이겠다. 그치? 지금 치속 엄청 좋아요. 맞아. 진짜 장난 아니다. 그래서 녹턴 밴도 엄청 자주 나오고 있어서 슬퍼.
나 14. 서폿이 룰루 같은 거 있으면 대박일 텐데, 한타. 아, 근데 미드는 그래도 아직까진 감전이 좋은 것 같아. 감전질 부족해가지고 솔킬 좀 못하면 좀 그렇잖아. 그부 너무 약해 보이는데? 문도도 약해 보이고. 여기 이 아이디가 다이아 3에 50 몇 점이에요, 일단. 현재 아이디가. 상관없다? 우리 팀 나만 한국인, 나만 채팅 치고 있어. <laughs> 아니야. <laughs> 개웃기네. 아, 근데 내가 잘하는 거야. 이건 어쩔 수 없어. 애들이 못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래도 그래, 수완이 어서 오고. 레벨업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거지. 먹을 것도 없고 해서. 내가 상대 정글까지 다 먹고 있잖아. 지금 CS 봐봐. 228. 아, 근데 이게 진짜 내 입으로 얘기하긴 좀 그렇지만 일단 상대적으로 내가 잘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아. 이제 이게 개인 화면으로 볼 땐 모르거든요. 근데 이제 체감 실력 차이가 좀 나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부 살았어? 나이스.
마무리.
야, 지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엄청난다 진짜.
좋아요. 일단 근데 돈 있을 때는 그 다음에 궁도 돌아왔어. 궁 있을 땐 그래도 히드라 먼저 가는 게 좋아요. 돈 될 때. 히드라 먼저 가고. 2렙 궁인데 벌써 쳤어. 나이스. 여기서 내가 오버하지 말고 안 던져야 되는데 녹턴 할 때마다 그 본능이 있어. 돌진기 있는 챔피언들 할 때마다 사람들은. 그래가지고 좀 던지게 되더라고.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조로는 돌발하고 궁극의 사냥꾼 이렇게 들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두 명밖에 안 잡았는데 벌써 궁 되죠? 근데 여기서 만약에 5kill을 다 한다 그러면은 바로 돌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궁 한 번만 더 쓰고 가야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후가스 쓰기 아까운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끝났다.
소환사의
수고하셨습니다.
승리.
뭐 그래도 나쁘지 않았다, 이 판. 오랜만에 미드 녹턴 한 거였는데. 그 다음 리신이 좀 잘해줬어 처음에. 딜량은 직스가 1등이겠다. 어? 아니네. 19,000 정도 넣었습니다. 하지만 명예가 없다는 거. 다음 판 할게요.